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안 하는 사람 이렇게 세웁니다. 어제부터 다 보이거든요. 자, 새해가 밝았습니다. 우리 새해라는 것은 늘 기대감을 갖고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안 가본 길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똑같습니다. 누구나 할 것 없이 공평하게 이젠 출발합니다. 그런데 출발은 똑같이 할지라도 결과는 틀리지요. 오늘 여기 모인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두 다가 정말로 한 해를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좋은 출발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내가 새 일을 행하겠다고요. 그래서 그 행하시는 삶의 현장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현장이 되길 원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특별히 새해 인사부터 시작하지요. 서로 간에 마주보면서 새해 하나님의 축복 받으세요. 예, 받으십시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아까 2018년은 내려갔잖아요. 이제는 지금은 둥근 해가 떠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얼굴 표정이 해같이 밝게 빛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새해 하나님의 축복 많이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윌리엄 캐리라는 사람은 이렇게 자신의 좌우명을 잡았다고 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큰 것을 기대하라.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 큰 것을 시도하라 라는 좌우명을 가졌다 합니다. 멋진 좌우명 아닙니까? 하나님을 향하여 큰 것을 기대하고 큰 것을 시도하겠노라 라고요. 히브리서 11장 1절의 말씀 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이 실상이요 라고 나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십니까? 바라는 것, 기대하는 만큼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겠다는 겁니다. 2019년 여러분이 하나님을 향한 기대감이 얼마나 큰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기대한 만큼만 채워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큰 기대감을 가지고 하나님께 맡긴다면 그 기대감은 채워줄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크신 분이요, 전능하신 분이며 유한하신 분이 아닌 무한하신 분임을 우리는 선포합니다. 오늘 유대인들이 2차 세계대전 때 포로 수용소에서 우리가 잘 알죠? 유대인들 짐승보다 못한 취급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오늘 유대인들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태양이 구름에 가려 햇볕을 볼 수 없을 때에도 나는 태양이 있음을 믿는다. 비록 하나님이 침묵하고 계실 때에라도 나는 하나님의 사랑이 끊임없이 작용하고 있음을 나는 믿는다라고요. 얼마나 멋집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의 때로는 힘들 수도 있고요. 올해 우리가 또한 여러 가지 환난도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나에게는 하나님이 계심을 믿습니다. 이 믿음만 있으면 됩니다. 사람들은 올해 힘들 거라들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에게는 희망이 있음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왜요? 내가 혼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동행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오늘 우리 읽은 본문 이사야 43장의 배경은 이런 배경을 갖고 있습니다. 2700년 전 나라의 멸망과 포로라는 국가적 위기 앞에 처해 있었습니다. 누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스라엘 사람은 별로 소망이 없는 사이였습니다. 바벨론의 포로 생활은 그들의 모든 소망을 뿌리 뽑아버렸죠. 그러다 보니까 생활 자체가 자포자기한 생활을 합니다. 새해가 와도요, 아무런 의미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삶의 탄식이 연속이었고 희망이라는 절벽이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그들이 견딜 수 없었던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다라는 그러한 신앙적 절망감이 있었습니다. 이제까지 자신들은 하나님이 택한 백성인 것처럼 믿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현실을 보니까 너무 어둡고 캄캄하고 무겁습니다. 억압당하고 자유를 빼앗긴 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와 같은 모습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자신들을 버렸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요, 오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 지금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어떻게요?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할렐루야. 보라, 내가 2019년 성도들에게 새 일을 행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요, 늘 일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가만히 있어도 우리를 향한 계획 가운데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밤, 오늘 이 첫 시간 우리가 이것부터 선포하며 나갑시다. 하나님께서 행하심에 있어서 그 첫 번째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 있습니다. 우리 1번 제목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예, 아닌데요. 자, 제가 보죠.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자는 겁니다. 쫓아갈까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맙시다. 오늘 43장 18절 말씀인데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준비됐습니까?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마는 그런 준비가 되었습니까? 미래를 향해 나가는 사람은 과거에 매여 있어서는 안 됩니다. 어떤 사람이 술에 거나게 취해가지고요, 작은 배를 타고 강을 건너려고 합니다. 몽롱한 정신으로 밤새도록 열심히 노를 젓지요. 노를 열심히 저었는데요, 다음날 아침에 보니까 그대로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왜였을까요? 그 배가 거룻줄이 강가에 그대로 묶어둔 채 그는 술 취한 채 계속 노를 저었습니다. 어떻습니까? 과거에 매인 사람은 오늘 이 사람과 똑같습니다. 과거에 매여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왕년이라는 단어를 주장하는 사람은 지금이라는 단어를 방해하는 단어입니다. 왕년에 내가 뭐 했는데, 왕년에 내가 어땠는데, 왕년에 내가 얼마나 잘 나갔는데, 지금이라는 단어하고는 별개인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라고요. 이 선포가 오늘 우리 성도님들의 선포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2018년은 우리가 힘들고 때로는 낭망하고 절망하고 무겁고 답답했지만 이제 돌아오지 않는 시간 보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준비해야 될 시간이 뭘까요? 2019년 하나님께서 새해를 행하는 이 시간을 우리가 준비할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지금 현재가 중요합니다. 베드로는요, 주님을 모른다고 부인하였고 사도 바울은 성령이 충만한 스데반을 죽이는 일에 앞장섰던 과거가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부인을 두 번이나 누이라고 속인 과거도 있었고요. 야곱은 팥죽 한 그릇으로 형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던 그런 과거도 있었습니다. 모세는 이집트인을 죽인 과거도 있었고요. 다윗은 간음한 그러한 죄를 지은 과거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인생은 거기에서 끝이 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과거 때문에 그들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베드로는 어떻게 바뀝니까? 기적의 사람으로 쓰임받았고요. 바울은 세계 선교를 담당하는 사람이 되었고요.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되었고요. 야곱은 거부가 되었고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 독립시키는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다윗은 우리가 잘 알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그 뜻을 이루는 사람이라 인정받는 왕이 되었습니다. 사단은 우리로 하여금 자꾸 과거를 회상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유혹합니다. 그리고 그 과거의 그림자 안에 자꾸 우리를 가두려고 합니다. 정신적으로 허약하게 만들고 너 같은 사람이 무엇을 할 수 있느냐라고 비아냥거립니다. 때로는 우리 자신을 무능하게 만들기도 하죠. 과거에 붙들린 사람은 이런 모습입니다. 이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과거에 붙들리는 사람이 되지 맙시다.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이사야 65장 17절 말씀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보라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아멘. 이제 이전 것은 다 지나갔습니다. 무거움도 지나갔고 답답함도 지나갔고 어떻습니까? 하나님과 더불어 새롭게 시작하는 새해가 밝았습니다. 이제 이 과거는 다 지나간 것이고 다시 오지 않습니다. 그 과거가 아무리 훌륭한 과거라 할지라도 그 과거는 붙들 수가 없습니다. 과거가 좋은 사람은 때로는 교만하게 만듭니다. 과거가 나쁜 사람은 그 과거에 낙담하게 만듭니다. 과거에 매여 있는 것 자체가 실패된 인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어떻게 해요? 우리는 이 과거에서 탈피해야 됩니다. 과거에서 해결하기 위한 방법이 뭘까요? 바로 회개입니다. 새해에는 깨끗한 그릇에 우리의 모습을 담아야 됩니다.
진주가 오물그릇에 담길 수 없습니다. 더러운 그릇에 맛있는 음식을 담을 수도 없습니다. 회개하면 깨끗한 그릇이 준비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요한일서 1장 9절은 우리에게 이같이 약속합니다. 요한일서 1장 9절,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의 소리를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회개하면 하나님 우리를 사하여 주시고요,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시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회개했던 짧은 시간이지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새해를 맞이하면서 많은 걸 다 쏟아내셔야 됩니다. 이사야 1장 18절 말씀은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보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아멘. 회개하면 희어지는 겁니다. 회개하면 하나님이 기억하지 아니하십니다. 깨끗한 그릇이 모두 다 준비되는 겁니다. 불쾌했던 것, 실수했던 것, 가슴 아팠던 것, 참을 수 없었던 것, 분노했던 것, 억울했던 것, 섭섭했던 것 다 잊으시고요, 이제는 다 버리고 새롭게 출발하시길 바랍니다. 그게 뭡니까? 새해입니다. 흘러간 물로 역사의 수레바퀴를 돌릴 수는 없습니다. 흘러가는 물은 사람들에게 감상권이나 제공하는 겁니다. 성공한 과거가 있다 하여도 그것에 연연하지 맙시다. 우리가 집착해야 될 한 가지가 있는데 그 한 가지는 바로 예수님입니다. 2018년 우리가 돌아보건대 여러분들 얼마나 예수님께 집중하며 살아가는 인생을 살았습니까? 아마도 어쩌면 연약했습니다. 예수님보다 우리는 더 생각했던 것이 있었고, 예수님보다 더 사랑했던 것이 있었고, 우리는 입술은 예수님 사랑합니다 하지만은 실상적인 우리의 모습에서는 전혀 예수님을 사랑하지 못한 모습도 있었습니다. 2019년에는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이와 같이 선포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직 예수뿐인 인생, 그 인생은 소망이 있는 인생이며 그 인생은 하나님께서 역사하는 인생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옥포영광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올해에는 하나님께서 새일을 행하시는 역사의 현장이 여러분의 삶의 현장이 되길 원합니다. 사업장이 되길 원하고, 직장이 되길 원하며, 가정이 되길 원하며, 개개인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멈추시는 분이 아니라 늘 움직이시는 분임을 기억하시고 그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새일을 행하시는 역사의 현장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현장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제목을 한번 읽어볼까요?
예, 읽겠습니다. 시작.
미래를 기대하며 출발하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미래를 기대합시다. 올 한 해를 기대합시다. 아마 기대할 수 있는 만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기대하는 자가 채워갑니다. 교회를 다니는 사람의 표정이 왜 희망적이고 소망적일까요? 기대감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일하시니까, 하나님은 나를 위하여 좋은 곳에 인도하시니까 교회 다니는 사람 모두 다 표정이 좋은 겁니다. 이사야 43장 19절 말씀 오늘 하나님 말씀하시죠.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할렐루야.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겠다고 말씀하시죠. 그것도 어떻게 해요? 척박한 땅과 같은 나의 인생 가운데 길을 내어주시겠다고. 거칠은 메마른 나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은 강을 내어주셔서 그 물을 흐르게 하시겠다고 하십니다. 2019년은 이와 같은 축복을 받는 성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너희들은 무능력하고 너희들은 무기력하여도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우리 하나님은 친히 새일을 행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2019년을 바라볼 때 여전히 지역 경제가 어렵다라고도 말씀하십니다. 이 나라가 확 변하지도 않았습니다. 어쩌면 2018년하고 별로 변한 것은 없습니다. 그런데 뭐가 변했을까요? 우리의 마음이 변했습니다. 새해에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간절한 기대감을 가지고 출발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오늘도 새해를 시작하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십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못할 일이 하나도 없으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십니까? 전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걸 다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 세상의 주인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나의 아버지이십니다. 이것 말고 얼마나 큰 힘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택하여 주시고 자녀 삼아 주셨고 나를 위하여 지금도 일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위대하신 하나님이 행하시는 새 일을 올해 꼭 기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입술이요, 간증이요, 감사가 넘치길 원합니다. 모였을 때 간증하시고 또한 나갔을 때 감사하시고요. 모였을 때 불평하지 말고, 모였을 때 부정적이지 말고, 이제 2019년 새해에는요, 날마다 하나님만을 드러내고 자랑할 수 있는 그런 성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아름다울까요? 그와 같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이루시는 새 일은 어떤 일일까요? 오늘 말씀에도 있습니다. 내가 광야의 길이 나게 하고 사막에 강을 내어주겠다라고요.
들짐승이 하나님을 존경하는 것입니다. 목마른 백성에게 물을 마시게 한다는 겁니다. 기적 같은 일이죠. 아무리 망망대해 같다 하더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어 있는 한 언젠가는 우리들을 기적을 일으키는 삶이 됩니다. 아브라함이 아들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죠. 아무리 기다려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언제요? 하나님의 때가 되니까요, 아들 이삭이 태어나기 시작합니다. 모세가 광야에 도망가 초조하게 살아갔을 때 이제 인생이 끝났구나, 나이도 들고 정말 기력이 쇠하면서 자기 인생이 이제 다 했구나 했을 때 80세 되던 해 하나님이 다시 모세를 떨기나무 아래 소명을 주기 시작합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때가 되면 반드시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2019년도에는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때를 체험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의 때는 광야에 길을 낼 때이고요, 하나님의 때는 사막에 강을 낼 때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19년 올해에는요, 독수리같이 새 힘 받았어요. 푸른 창공을 힘차게 날아가 미래를 바라보시는 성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거는 나이하고 관계가 없습니다. 나이가 많든 적든 간에 하나님을 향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면 그것을 바라볼 수가 있는 겁니다. 사방을 둘러보아도 먼지만 자욱하고 망망한 모래뿐이며 이정표 하나 없는 광야길에도 강이 흐르고 물이 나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광야 같은 세상길에서도요, 사업의 길이 열리고 직장의 길이 열리고 가정의 길이 열리고 교회의 길이 열리고 자녀의 길이 열리게 될 줄 믿습니다. 비전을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잠언 29장 19절 말씀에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꿈이 없는 백성은 망하느니라. 한번 쫓아갈까요? 꿈이 없는 백성은
꿈이 없는 백성은 망하느니라.
망하느니라. 꿈이 없는 백성은 망합니다. 시편 81편 10절 말씀 보면 네 입을 넓게 열라.